자, 저수지에 도착했습니다. 어, 골짜리 최상류권에 한번 와봤는데 지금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네요. 원래 어, 이 근처에서 낚시를 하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어, 지금 진입이 조금 어렵습니다. 공사하는 거랑 낚시하는 거랑 크게 상관없을 것 같은데 어, 연안으로 지금 흙을 다 뒤집어 놔서요. 경사도 굉장히 심하고 저기 반대편도 마찬가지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급경사에다가 완전 땅을 뒤집어 놔서 푹푹 빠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골짜리에서는 낚시가 어려울 것 같고, 아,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을 해봐야겠습니다. 조금 아쉽네요. 야, 육초대가 잠겨서 포인트가 진짜 환상적입니다. 근데 수심이 한 종아리 정도밖에 안 되네요. 삼십 센티미터? 그것도 지금 연안에서 한 오십 미터 정도는 들어와야지 이 정도 수심입니다. 노지 낚시로는 절대 공략이 불가능할 것 같고요. 아, 진짜 아깝다. 이렇게 육초밭이 지금 물에 자박하게 잠겨가지고 적당한 수심대만 찾으면 진짜 재밌는 낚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진입 여건이 너무 극악이네요. 야, 아무리 둘러봐도 진입이 마땅한 곳이 없네요. 이것도 경사가 엄청 급한 데다가 지금 땅도 저렇게 다 뒤집어 놨고요. 아쉽지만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다행히 비는 그쳤네요. 어, 이 저수지가 약 십일만 평 규모로 굉장히 큰 대형 저수지입니다. 어, 크고 작은 골짜리가 세 개 정도 있는데요. 방금 전에 이제 가운데 가장 큰 골짜리 한번 살펴봤고, 아까 제방 지나오다 보니까, 어, 제방 옆에 작은 골짜리 하나 있길래 또 거기도 한번 탐색해보고, 마지막으로, 어, 제방 좌안 두 번째로 큰 골짜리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쪽 포인트도 분위기는 끝내주네요. 골짜리 제일 안쪽 자리인데, 야, 여기는 아무래도 수심이 조금 있어 보이는데, 여기는 바닥이 보인다마는 이 우측 정면으로 해서 수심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물색은 어우, 이 정도면 양호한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연안에서 십 미터 정도 수중전을 들어왔을 때, 아, 수심이 한 일 점 팔 미터 정도부터 왼쪽이 조금 더 얕네요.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까지 나오는데, 야, 이거 오늘 밤에 비 예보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수중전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저기 골짜리 초입 저런 데 앉아서 할 수도 있겠는데 경사가 좀 급해 보이고 고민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또 이제 골짜리 하나 더 남았거든요. 야, 이거 저수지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어, 수심 찍어보는 그런 재미도 있네요. 자, 가장 마지막 골짜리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어, 마음에 드는 포인트를 찾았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수초도 듬성듬성 나 있고 수심도 좋고 발판도 좋아서 수중전 안 해도 되고요. 자, 오늘 이곳에서 오늘 하룻밤 낚시 즐겨보겠습니다. 아, 고요하고 분위기 진짜 좋네요.
If you're lost and you're feeling low, all stressed out with no place to go, you need something to ease your troubled mind. Social media and sleepless nights, final call for the deadline flight. All you want is to leave it all behind. Now there is a simple remedy.
야, 이거 대편성 중에 한 수 이렇게 나와주면 진짜 기분 좋죠. 아따. 자, 오우, 야, 허리급 되겠다. 오, 좋다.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좋습니다. 아, 너무 좋죠. 우와, 이거 대편성 중에 이런 녀석이 나와주네요. 자, 우와, 좋다. 깨끗하네. 이야. 자, 우와. 안동 한방터에서 만난 삼십, 삼십육 정도 됩니다. 우와, 너무 좋습니다. 야, 첫 수가 이런 녀석이 나오네요. 자, 엔티 수양투 오 점 삼 칸 장대에서 입질을 받았기 때문에 오 점 삼 칸을 한 대 더 넣어 보겠습니다. 지금 한 대를 몇 칸대를 넣을지 굉장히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와. 자, 멋진 허리급 붕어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스타트가 좋네요. <laughs> 아, 좋다. 우와. 우와. 오. 우와, 이거 평균 사이즈가 기본 허리급이구나. 와. 야, 좋습니다. 야, 아, 좋다.
우와, 붕어 깨끗하네요. 이야, 삼십, 얘도 삼십오 점 오. 자, 우와, 힘을 엄청나게 씁니다. 우와, 붕어 파워가 장난 아니네요, 진짜. 와, 좋습니다. 자, 자, 두 번째 붕어가 나왔습니다. 와, 붕어 평균 씨알이요, 허리급 기본으로 나오네요. 우와, 붕어 좋죠? 자, 한번 보십시오. 우와, 좋다. 자, 우와, 진짜 좋다. 깨끗한 녀석이 나오네요. 와, 시작도 전에 우, 두 마리 만나고 시작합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보통의 존재입니다. 아, 저는 지금 안동에 위치한 한 대형 저수지에 나와 있습니다. 아, 이곳은 십일만 평 규모의 중계곡형 저수지인데요. 아마 안동에서는 안동댐 다음으로 큰 저수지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댐을 제외하고는 안동에서 가장 큰 저수지인데요. 저도 낚시는 처음 해봅니다. 그래서 도착하자마자 이 골짜리 저 골짜리 돌아다니면서 수심을 다 찍어봤습니다. 수심도 찍어보고 바지장화 입고 들어가서 바닥도 체크해보고요. 어, 원래 이제 산란철 때, 그리고 통상적으로 가장 어, 인기가 많은 가운데 골짜리는 아, 지금 공사 중이어서 어, 낚시 여건이 너무 좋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 방 옆에 있는 작은 골짜리 또 갔다가 다음으로 이 여기를 딱 왔는데, 어, 딱 바닥 그 재질도 그렇고 완전 그 모래바닥에다가 물색이 너무 좋은 겁니다. 약간 좀, 음, 흙탕물색 비슷하게요. 그래서 아, 이런 여건에서 제가 고기를 잡아봤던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야, 이거 무조건 고기 나올 물색이랑 분위기다 라고 판단을 하고 어, 여기 대를 깔았습니다. 깔았는데 어, 낮에 대편성하면서 뭐 거의 허리급 두 마리를 만났죠. 운이 좋았습니다. <laughs> 이제 밤낚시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밤에는 어, 낚시 여건이 좋지 못해요. 사실 뭐 다른 포인트에서 수중전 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오늘 밤에 강한 비바람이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준비 단단히 해놓고요. 일단 어, 붕어 얼굴은 봤기 때문에 목표는 달성했고 조금 더 큰 씨알 붕어 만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거 지형이 조금 특이한데요. 저기 딱 오자마자 보이는 게 여기 수초가 약간 보이더라고요. 아마 물에 잠긴 육초대 같은데, 야, 저기 찍어보니까 수심이 한 육십에서 구십 센티미터 나오는 겁니다. 둔덕이 높아요. 근데 지금 발 앞은 오히려 더 깊은 수심, 그러니까 둔덕이 저기 멀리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아마 상류에서 새물이 들어오면서 여기 어, 퇴적물이 쌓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떨어지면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 나오고요. 저기 위에 찌를 세우면 한 팔십, 구십 정도 지금 수심이 나옵니다. 자, 미끼는 지금 낮에는 어, 옥수수로 입질을 받았는데요. 밤 되면서 글루텐 병행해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깐죽깐죽거리는 잡어 입질이 조금 들어왔었습니다. 보니까 아까 한 마리 잡아냈는데 작은 잉어더라고요. 아, 지금 분위기도 너무 아직까지는 좋고, 그리고 간간히 멀리서 이렇게 라이징 하는 거 보니까 붕어들 움직임이 느껴집니다. 자, 뭐 욕심 부리지 않고 몇 마리만 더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참네. 야, 초저녁부터 저렇게 가져가다 마는 입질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저기 옆에 멀리 한 분 앉아 계시는데 저분도 허챔질을 좀 하시더라고요. <laughs> 진짜 정체를 모르겠네요. 블루길인 것 같기도 하고 살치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참 오늘 낚시 쉽진 않습니다. 오! 오케이, 그렇다. 야, 이거 뭐야 이거. 아이 참. 하, 잘다 잘어. <laughs> 아, 이 왼쪽에 입질이 들어와서 챔질 했는데, 하, 참 허챔질 났고요. 우측에 요건 또 저기 뭐야 사 점 사 칸 완전 찌가 쭉 올라오길래 챔질 했더니 얘는 또 나오다 빠졌습니다. 입질이 하이 걸림이 잘 안되네요. <laughs> 어려운 낚시다 오늘. 재밌는데. 아, 지저분한 입질의 주범이 바로 요 녀석들이었습니다. 한 일곱 치 정도 되는 녀석인데 지금 밤 되면서 이렇게 글루텐 라이어 어분 글루텐 한번 넣어 봤거든요. 입질도 사악하고 바닥이 조금 지저분한 그런 경향이 있는데 음, 아무래도 씨알 문제인 것 같아요. 지금 잔챙이들이 너무 덤비는 것 같네요. 야, 외래종 있는데도 이런 녀석들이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 아유, 바늘 박히는 거 봐.
아우, 왕덕지는 그런 곳이죠. 어, 이거, 이거 참 힘 좀 쓴다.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하여튼, 운전 조심하십시오. 어우, 이거 월척이다. 아. <laughs> 야, 전화 통화 중이었거든요. 아는 형님 전화 와가지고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통화 중이었는데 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입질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지금 엔티수양 투 삼 점 육 칸 비교적 짧은 데서 입질이 들어오네요. 아까 전에 이 잔바리 잡았던 아, 그 낚싯대인데 어, 지금 글루텐 먹고 나왔어요. 글루텐 이 반응이 좋네요. 확실히 밤 되니까. 자, 이 라이어 어분 글루텐 먹고 나왔습니다. 자, 입질은 사악하지만 그래도 멋진 붕어입니다. 아우, 좋다. 아우, 좋다. 이야, 입질이다. 와, 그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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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이야, 좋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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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손맛 끝내줍니다. 으아. 야, 이 바닥 채비인데도 옆으로 질질질 끌고 가네. 아, 입질 진짜 사악하다. 자, 지금 자정이 넘어가면서 부슬부슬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사이즈는 삼십사 점 오 월척이고요. 야, 이 바닥 채비인데도 찌를 올리질 못하고 살짝 올렸다가 옆으로 슬금슬금 끌고 갑니다. 이곳 붕어들이 진짜 힘이 좋네요. 와, 이 지느러미 한번 보십시오. 크, 좋다. 아, 좋다, 좋다. 와.
나와라. 야, 아침에 고요함이 유지되더니 이런 예쁜 녀석 한 마리 나오네요. 와, 와, 이곳 붕어들이 힘이 진짜 환상적입니다. 완전 파워풀하네요. 사이즈는 삼십사 조금 넘고요. 평균 사이즈가 삼십, 뭐 이, 삼, 사, 오, 육 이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와, 이 녀석 진짜 좋다. 우, 어우, 야, 좋다. 비늘 한번 보십시오. 와, 깨끗하다 진짜. 아침장에 긴대의 반응이 좋은 것 같아서 전방으로 좀 긴대를 다시 재배치하고 한 시간 정도 더 지켜봤는데 더 이상 입질은 없습니다. 와, 밤에는 진짜 사람 못 살게 쉴 새 없이 막 입질이 들어오더니 아침장에는 조용하네요. 이렇게 또 조용하니까 왠지 어, 큰 붕어가 될 것 같은 그런 기대감도 있긴 한데 이제 그만 철수해야 합니다. 아, 살림망이 엄청 무거울 것 같아요. 진짜 고기가 많이 들었습니다. 자, 뭐 마리수는 엄청나게 잡았습니다. 와, 붕어가 힘이 진짜 좋더라고요. 붕어들이 체고는 없는데 힘이 진짜 좋네요.